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좀 깊이 들여다볼 이야기는 어, 구글에서 해고된 후에 태국 치앙마이에서 완전히 새로운 삶을 시작한 분에 대한 거예요. 서른아홉 살 엔지니어 샤오춘 첸 씨 이야기인데요. 씨엔비씨 기사를 바탕으로 한번 그의 선택이 가져온 변화, 그리고 이게 지금 우리 삶에 던지는 질문들을 좀 살펴보겠습니다.
네, 이게 단순히 뭐 회사를 나와서 다른 나라로 갔다 이런 표면적인 이야기 너머에 있는 것 같아요. 일과 삶의 균형, 또 어, 행복의 본질 이런 거에 대한 좀 깊은 성찰이 담겨 있거든요. 특히 요즘 원격 근무가 많이 일상화됐잖아요. 그래서 그의 경험이 우리한테 시사하는 바가 적지 않은 것 같습니다.
네, 맞아요. 단순 비용 절감, 이걸 넘어서는 어떤 가치관의 변화, 이게 핵심인 것 같아요. 먼저 가장 눈에 띄는 건 역시 생활비, 그중에서도 주거비의 극적인 변화인데요.
아, 그렇죠.
싱가포르에서는 십오 평 콘도 월세가 삼백사십만 원이 넘었는데, 와, 치앙마이에서는 수영장, 헬스장까지 다 갖춘 열일곱 평 고급 콘도가 월 육십삼만 원 수준이라고요?
네, 맞아요. 거의 뭐 오분의 일 토막이죠. 심지어 전기세나 이런 걸 다 포함해도 월 칠십만 원 정도라고 하니까요. 그러니까 주거 환경의 질은 오히려 높였는데 비용은 확 줄인 거죠.
이야.
이런 환경 변화가 단순히 돈 아끼는 걸 넘어서 어떤 삶의 여유랑 바로 연결되는 것 같아요. 이게 바로 요즘 많은 디지털 노마드들이 동남아시아, 특히 치앙마이 같은 도시를 주목하는 이유이기도 하고요.
근데 있잖아요. 단순히 생활비만 줄인 게 아니라 새로운 방식으로 돈도 벌고 있다는 점이 또 주목할 만하더라고요.
네네.
유튜브로 교육 컨텐츠 만들고 또 컨설팅 같은 걸로 시간당 뭐 육십만 원 이상 벌기도 한다고요.
그렇죠.
물론 뭐 여기에는 그 지난 십 년간 모은 십억 원 규모의 투자 자산이라는 좀 든든한 배경이 있었기에 가능한 선택 아니었을까? 뭐 이런 생각도 들긴 해요.
아, 그 지점 중요합니다. 확실히 그 초기 자본이 그의 과감한 전환에 어떤 뭐랄까 안전망이 되어준 건 사실이에요. 근데 더 주목해야 할 부분은 그가 단순히 그냥 조기 은퇴 이걸 한 게 아니라 지속 가능한 새로운 삶의 방식을 설계했다는 점인 것 같아요.
아, 지속 가능한 방식?
네. 과거처럼 하루에 막 열두 시간 넘게 일하면서 스트레스 때문에 썼던 돈들 있잖아요. 뭐 심리치료나 스파, 음주 같은 거요.
네네, 엄청 썼다고 하더라고요.
그렇죠. 그 비용이 싹 사라지면서 실제 저축액은 오히려 늘었다는 사실. 이게 참 흥미롭죠.
와, 일은 덜 하는데 저축은 더 많이 한다. 이거 진짜 많은 사람들이 꿈꾸는 삶 아닐까요?
그러니까요.
스트레스 해소를 위해 쓰던 돈 자체가 사라지니까 그게 바로 재정적 이득이 된 셈이군요.
네, 맞습니다. 첸 씨 스스로도 태국 사람들 보면서 아, 진짜 행복에는 돈이 그렇게 많이 필요하지 않구나 이걸 느꼈다고 해요.
음,
예전에는 뭐든 효율, 수익률 막 이런 걸로만 따졌는데 삶을 대하는 태도 자체가 근본적으로 좀 달라진 것 같아요.
태도가 달라졌다.
바로 그 지점입니다.
그의 변화는 팬데믹 이후에 확산된 원격 근무 트렌드하고 맞물려서 개인의 삶의 질이랑 경제적 효율성을 동시에 추구할 수 있는 어떤 가능성, 이걸 보여주는 거죠. 더 나아가면 이런 흐름이 이른바 역두뇌 유출 현상으로 이어질 수도 있다고 봐요.
역두뇌 유출이요. 그건 좀 새로운 개념인데요.
네, 과거에는 보통 개발도상국 인재들이 선진국으로 갔잖아요.
그렇죠.
말 그대로 반대 방향의 인재 이동이 나타날 수 있다는 거예요.
아하.
동남아 국가들이 요즘 디지털 노마드 비자 같은 거 막 확대하는 것도 이런 흐름이랑 무관하지 않다고 봅니다.
와. 흥미로운 관점이네요. 기술 발전이 인재의 이동의 방향까지 바꾸고 있다? 이런 이야기군요.
그렇죠.
다만 그 첸 씨 본인도 기회가 되면 싱가포르로 돌아갈 의향이 있다고 언급을 했더라고요. 그래서 현재의 선택이 뭐 영구적인 정착이 아닐 수도 있겠다. 이 점은 좀 염두에 둬야 할 것 같아요.
네, 맞아요. 현재 만족한다고 해서 미래의 다른 가능성을 완전히 닫아두는 건 아니겠죠.
그렇죠. 일종의 라이프스타일 실험 단계일 수도 있겠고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중요한 질문을 던지는 것 같아요. 우리 사회가 그동안 너무 당연하게 여겨왔던 성공 방식, 행복의 조건들, 이런 것들이 과연 유일한 길인가 하는 그런 질문 말이죠.
네, 오늘은 해고라는 어떻게 보면 위기 상황을 오히려 삶의 전환점으로 삼아서요. 태국 치앙마이에서 자신만의 속도와 방식으로 만족과 안정을 찾아가고 있는 한 엔지니어의 이야기를 좀 깊이 살펴봤습니다. 환경의 변화가 때로는 우리 삶에 정말 예상치 못한 긍정적인 파장을 일으킬 수도 있다는 걸 보여주는 아주 흥미로운 사례였네요.
결국 이 이야기는 우리 각자에게 한번 물어보게 만드는 것 같아요. 나에게 진짜 풍요로움이란 뭘까? 지금 내 삶에서 가장 소중하게 생각하는 가치는 뭘까? 하고요. 첸 씨의 선택과 변화를 보면서 여러분이 생각하는 만족스러운 삶의 기준은 무엇인지 한 번쯤 깊이 생각해 보시는 건 어떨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